반갑습니다. 매일 차 파는 아저씨 박 부장입니다. 질문 하나. <laughs> 질문은 우리들을 생각하게 하죠. 저는 자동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엔진 오일과 같은 것, 방부제 같은 것, 유통기한이 없는 것, 네, 만병통치약. 뭘까요? 네, 삶의 진정한 웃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엔진오일은 자동차의 모든 기관을 부드럽게 해주듯이 삶의 웃음은 우리들에게 활력을 주고 또 행복하게 해주고 만병통치약이고 방부제가 모든 물건을 부패하지 않게 하듯이 삶의 진정한 웃음은 우리를 항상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웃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행복 배달원 박 부장은 여러분들에게 이런 삶의 진정한 행복을 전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며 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코란도 투리스모 RX 4륜 2.2 9인승 모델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요즘에는 예전하고 달라서 11인승보다는 자동차 세금을 좀 더 내더라도 9인승을 선호하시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지금 코란도 투리스모 RX 신차가는 3,530만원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18년 4월식 모델이고요. 사고는 없습니다. 11만 킬로 주행한, 네, 보시는 것처럼 아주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문제, 9인승이 전장 전고가 길고 높을까요? 11인승이 길고 높을까요? 대부분은 11인승이 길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카니발도 그렇듯이 9인승과 11인승 모델은 전장, 전고, 높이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네, 이 차의 연비는 10.1km 정도 되고요. 178마력에 특별히 이트로닉 벤츠 7단 오토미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코란도 투리스모도 2륜은 후륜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다 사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RX 모델은 카니발로 이렇게 비교를 하면 프레스티지급인데, 카니발이 동일 조건에서 18년식이 2200에서 2300만원 정도 현재 시세입니다. 그것에 비하면 이 차량은 1480만원, 그러니까 대략 얼마죠? 한 700만원, 800만원 정도의 카니발에 비해서 저렴합니다. 그래서 기아 현대차에 비하해 저렴한 차량을 동일 조건에서 구하신다면 지금 보시는 코란도 투리스모 9인승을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자, 같이 한번 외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 그릴, 크롬으로 다 돼 있어서 네, 정말 어디 멀리서 보더라도 눈에 띌 정도로 참 예쁜 디자인이죠. 자, 이쪽으로 보시면 사륜 모델입니다. 네, 코란도 투리스모, 네, 산이나 비탈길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사륜 모델에 네, 17인치 크롬 휠이 들어갑니다. 네, 간단하게 또 이렇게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를 바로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신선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네, 아직은 상품화 전입니다. 늘 하는 얘기지만, 네, 중고차의 변신은 무죄다. <laughs> 지금 네, 이렇게 스텝 30만원의 좌우 발판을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투리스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높이가 낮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올라서고 내리고 이런 부분들이 훨씬 용이합니다. 자, 아래쪽 지금 깔끔하죠? 네, 검정색 모델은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만 잘 관리를 한다면 상당히 세련되고 매력을 끌 수 있는 차입니다. 자, 똑같이 크롬 휠이 들어가 있고요. 네, 간단히 보시면 네, 비흡연 차량입니다. 신차 때부터 한 분께서 네, 사장님이 지속해서 네, 사용해 오신 차량입니다. 몇 년을 사용하셨지만 흡연 냄새가 전혀 없는 네, 신차급 유지 관리된 차량입니다. 자, 실내 한번 보시죠. 자, 그러면 코란도 투리스모 18년식 RX 신차가는 3,530만원 정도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보시면 하이패스 ECM 룸미러 들어가 있죠. 네, 상단에 블랙박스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 네, 하단부에 보면 네, 7인치 내비게이션 네, 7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고 특별히 이거는 전방 카메라가 들어갑니다. 네, 이쪽에 핸들 쪽에 보시면 세이프티 전방 카메라가 지금 같이 작동이 되고 있죠. 자, 그러면 한번 앞에 세이프티 카메라, 전방 카메라 작동, 네, 선명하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으로 넣었을 때, 네, 후방 카메라, 세이프티 전방 카메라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네, 하단부에 이렇게 네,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죠. 네, 그 아래 부분에 네, 기어봉 옆에 보면은 네, 열선 좌우 들어가고, 네, 여름철에 아주 좋은 통풍 시트 좌우 같이 들어갑니다. 자, 핸들 쪽으로 옮겨와서 주행거리는 지금 11만 킬로 타고 있죠. 1인 소유 차량입니다. 블루투스, 핸들, 열선, 세이프티 전방 카메라가 이쪽에 있고요. 저기에 오시면 네, 여기에 사륜 작동, 2륜, 4륜 조정할 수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 미러, 버튼 전동 미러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네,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핸들 열선과 가죽 시트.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가죽 시트 관리 유지 상태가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소유주가 여러 번 바뀐 것보다는 이렇게 한 분이 지속적으로 사용해 오신 차량들이 훨씬 매력이 있죠. 네.